여러분, 저는 이번 계양을에 무소속으로 출마를 할 겁니다. 계양을 주민들의 500장의 추천서가 필요해요. 관심 있으신 분은 추천해 주세요. 투표하라는 게 아니라, 아, 이 새끼 재밌네, 이거 선거판에 한번 나와도 되겠다 하고 추천서를 써달라는 거예요. 예, 나한테 투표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나는 출마가 목적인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재명 찍어도 나 추천해도 돼. 상관없거든요. 자, 그리고 지나가면서 욕하는 아저씨한테 욕하지 마세요. 저는 왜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냐. 저는 밥집 들어가서 이재명, 원희룡 이런 애들 같이 구라 안 깝니다. 예? 어차피 그 새끼들 4년 동안 딱 한 달 와서 대가리 박을 새끼들이에요. 자, 나는 왜 이렇게 하는가? 내 인생이 전투요 진실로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에게 기회를 준다면 여기에서 위선적으로 가서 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 지랄 염병하는 것보다 여의도 가서 여기를 위해서 돈을 슈킹을 까갖고 오겠다 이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능력이 내 몸 안에 가득 있거든요. 봐봐. 여기에다가 구루마 이 대도 안 한 거 펴놓고 지금 여러분들 사람들 모이는 거 보세요. 이게 매력이야. 매력입니다. 내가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민주당도 있고 국민의힘도 있고 다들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앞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인 중에 매력적인 인간이 단 한 명이라도 있어요? 막말로다가 노래 하나 제대로 어디에서 구성지게 불러서 여러분들 가슴에 한이라도 비 내리듯이 싹 씻겨주는 새끼 하나 있습니까? 돈을 주지는 못할 망정 한이라도 풀어주고 위로라도 해주는 정치인들이 있어요, 없어요? 그저 개새끼들이 지그들 주머니 채우고 비자금 짓거리하고 개발붐 일으켜가지고 돈이나 삥땅 치고 이런 개 양아치 새끼들보다 나는 그런 도둑질을 할 능력도 없고 기회도 없었어요. 물론 내가 5번 국회의원을 한다면 나도 그런 새끼들이 안 될 거라고 장담은 못해. 어차피 나는 안 될 거기 때문에, 안 할 거기 때문에. 단 여러분 인생이 아름답고 위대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식들에게 도전하는 법을 가르치십시오. 안 된다고 주저하는 것을 가르치면 안 돼요. 저는 무소속으로 나오는 것이 굉장히 불리합니다. 왜? 어느 거지 떨거지 당이라도 당대표 도장만 갖고 오면 이런 수고로움이 필요가 없거든요. 500명의 표를 500명의 표가 아니라 추천서를 받을 이유가 없어. 이거야말로 가시밭길을 그냥 스스로 섣불지고 들어가는 짓거리를 내가 하는 건데 나는 이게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젊음은 도전이요. 도전 안에 결과가 있는 것이고 그것이 이 나라를 숨가쁘게 발전시켜 왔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어떤 사람은 그렇겠죠. 무슨 국회의원 나간다는 새끼가 딴따라도 아니고 나와서 노래 부르고 색소폰 부르고 그러냐. 국회의원 나온 사람, 국회의원 될 사람은 고졸에 노래 부르고 색소폰 부르고 그러면 안 돼요? 결과적으로는 이 계양에다가 도로를 뚫어줄 겁니다가 아니라 도로를 뚫어줄 새끼를 뽑아야 되는 거예요. 한번 봐봐. 나는 내가 계양의 자식이 된다면 나는 전국의 계양의 고속도로를 뚫지 않는 이상 어디도 고속도로를 뚫을 수가 없어요. 왜? 내가 그 고속도로 싹 다 두드려 막아버릴 거거든. 여기부터 뚫어. 이게 진짜 정치야. 이게 진짜 지역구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관심 있으면은 추천만 해. 추천만. 안 뽑아도 돼. 그리고 이 새끼가 물건인가 아닌가는 두고두고 판단을 하시라니까. 구락 가는 새끼들보다 나으니까. 아니 그랬습니까 여러분? 매력이 찢어져 흘러 넘쳐불죠. 오늘 첫날이란 말입니다. 저 여기 맨날 와요. 앞으로 일주일간. 아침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정시 출근 정시 퇴근합니다. 예. 계양 구민 여러분들 전부가 팬클럽이 돼가지고 이것도 골치 아프게 재수없게 당선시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또. 아 정말 피곤해. 당선은 시키지 마세요. 피곤합니다. 추천만 해. 추천만. <laughs> 제가 이 인천을 18년 살았습니다. 18년. 2006년도에 제가 1999년도에 부산해사고등학교 뱃놈으로 범양상선에 입사를 해가지고 2006년까지 배를 탔어요. 1등 기관사로 인천 연안부두에 있는 한중 여객선 단동페리에서 선박 감독을 2016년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이 정치 유튜버 방송을 하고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여러분들이 아시는 유튜브에서 전 세계 슈퍼챗 1등을 1년 6개월 동안 했습니다. 그러다가 윤미향이라는 정의연 후원금 도둑년을 갖다 도둑년이라고 했다고 바로 유튜브에서 퇴출당해서 현재 개인 채널을 운영하면서 방송을 이어오고 있고, 이번 총선에서 계양을 해. 그 이전에 지난 대선 때 이재명이가 대장동 그리고 형수욕설 이런 자격 없는 인간을 대통령으로 뽑을 수 없다고 욕을 틀고 문재인한테 손가락질하다가 인천구치소에 6개월 동안 징역 독방을 갔다 와서 그때 척수염을 앓아서 다리병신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 보석으로 석방된 지 딱 1년이 지나고 올해 총선을 남겨두고 저는 도저히 이 나라에 좌파 우파를 떠나서 자국민을 위해하는 정치인이 없다. 저같이 미천한 새끼가 이 나라를 바꿀 자신은 없지만 저는 대한민국의 썩은 정치라는 강물에 국민들이 던지는 조약돌이 되고 싶은 겁니다. 저대로 고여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저렇게 썩은 채로 고인물대로 지들끼리 자리를 나눠먹고 낮에는 좌파니 우파니 하고 밤에는 룸빵에서 형님 동생 하는 이 짓거리를 또 되풀이할 것 같아서 제가 이놈들에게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인은 대단한 정치인이 아니고 대단한 박사 교수가 아닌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하고 장기 한 판 두면서 여러분하고 바둑 한 판 두면서 물가가 얼마나 올라서 걱정이고 올해 비가 많이 와서 과일값이 올라서 걱정인 걸 복덕방처럼 서스럼 없이 이야기하는 정치인이 많아지는 세상을 국민들이 바란다는 걸 제 한 몸이 조약돌이 돼서 경종을 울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인천 계양을 저를 징역에 보낸 이재명이 나오는 이 지역구에 저는 국민의힘도 아니요 민주당도 아닌 무소속으로 한번 출마를 해보고 싶은 겁니다. 근데 이 나라 정치 기득권들이 대단하더라고요. 정당은 당대표가 도장을 찍으면 후보가 되는데 저처럼 이 당도 싫고 저 당도 싫은 놈은 꼭 여기 지역구 구민들의 추천을 500장을 받아갖고 와야 후보 등록을 해준답니다. 무소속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민주당이 100% 마음에 드세요? 국민의힘이 100% 마음에 듭니까? 저는 이렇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 지역을 진실로 사랑하는 어느 청년이 도저히 세상을 이렇게 둬서는 안 되겠다 해서 백도 없고 힘도 없지만 이 계양의 주민 여러분들이 가가호호 돈을 모아서 너 야문 너 한번 정치판에 들어가서 이 계양을 위해서 일을 해라. 이런 무소속들이 전국 방방곡곡에서 모여서 그들이 또 하나의 정치 정당을 정치 내에서 만들어내는 게 정치혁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만들어진 정당에서 공천을 받는 게 아니라 계양대표, 중구대표, 연수구 대표, 전라도 보성대표, 부산 진주대표, 경상도 진주 마산 대표들이 아무 당적이 없이 그 동네에서 태어난 일꾼들이 들어와서 전라도하고 경상도가 뜻이 맞으면 어깨동무하고 인천하고 서울이 뜻이 맞으면 어깨동무도 하면서 이게 진짜 정당 정치요, 이게 바로 지역 정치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 주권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정당 거대 여야가 똘똘 뭉쳐 정치의 입문조차 허들을 높여놔가지고 인지도가 없고 돈이 없고 백이 없는 새끼들은 정치 입문도 못하게 선거법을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 즉 인지도 없는 여러분 자식들은 반드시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의 개가 되어야 됩니다. 인지도 없고 힘이 없고 백이 없는 여러분의 자식들이 정치를 하려면 반드시 민주당의 개새끼가 되어야 그나마 10년 후에 20년 후에 공천 하나 받는 게 이 나라의 정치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 나이 처먹고 세상을 정치 낭인으로 살다가 세상에 돈이 어려운지 삶이 어려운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직장을 다녀보고 사대보험을 넣어보고 사업에 실패도 해보고 빚도 져보고 배도 골아보고 성공도 해봐야, 그래야 세상을 조금 안다고 방귀를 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남의 정치인의 운전기사나 20년 하는 새끼가, 이준석 같은 새끼가 뭔 정치, 뭔 여러분의 삶의 애환을 알겠어요? 그저 여의도 사투리나 쓰는 병신 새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런 정치가 없어져야 된다라고 부르짖는 겁니다. 이런 장벽이 바로 무소속이 지역 주민들의 500개의 추천서를 받아라는 건 하지 말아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저는 이 무소속 아무것에도 기대지 않는 이 거대한 기득 카르텔에게 한번 돌을 던져보려고 나왔습니다. 저는요, 제가 반정치인 생활을 8년 했습니다. 극우 소리도 들었고 그 덕택에 징역도 갔다 왔고 9시 뉴스에 또라이라는 소리, 불륜남의 에이즈의 동성애자라는 소리까지 다 들어가면서 8년을 곱씹으면서 버티면서 살아왔습니다. 제가 느낀 건 뭐냐? 도전을 하지 않은 게 죄지, 그 도전을 하고 실패하는 것은 죄가 아니더라는 거죠. 청춘이 도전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값싼 정당의 유혹에 굴복하지 않고 제가 기꺼이 이곳에서 내 뜻을 펼치기 위해 여러분의 광대가 되고 여러분의 코미디언이 되며 여러분의 딴따라가 되더라도 저는 그것이 여러분의 종이 될 자격과 마음가짐에 준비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의전 차량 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악수나 권하고 사진이나 찍어대고 경호받아가면서 상황 노릇하는 여러분들의 머슴들이 꽤나 멋있어 보입니까, 여러분? 그게 다 여러분들의 세금입니다. 여러분들의 발바닥을 쌔바닥으로 핥아도 모자랄 새끼들이죠. 정치는 결국 우리를 잘 살게 해주는 놈들을 뽑게 만드는 것이 정치입니다. 저는 제가 지난 8년 동안 이 나라의 정치인들이 얼마나 더러운 새끼들인지 뼈저리게 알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그 300명의 기득권들이 여러분의 자식들과 교체가 되는 시대가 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 계양을에서 이 어쩌면 누군가는 손가락질하고 비웃지만 저는 낮은 곳으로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저요 어느 공당에서 비례대표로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당에서 그래도 공천 하나 받아낼 능력 있는 놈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연설과 말빨 둘째가라면 서러워 하기 때문에 어느 정당에서 돈 지원금 받아가며 사무실 떵떵 거려가면서 저 선거 치를 능력 있는 놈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 이 거대한 기득 카르텔의 절벽이 있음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에게 제가 부딪히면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죠.
그리고 그 거대한 절벽이 무너져야 여러분의 자식들이 그 뚫린 도로를 밟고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댁내에 있는 여러분의 자식들의 눈을 보십시오. 꿈이 멈춘 지 오래된 대한민국 아닙니까? 이게 좌파 탓입니까? 우파 탓입니까? 좌우할 것 없이 일하지 않는 정치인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 정치인이 일을 하는 세상이 똑바로 돌아갔다면 지금의 대한민국에 예의 경계선을 두고 저쪽은 우파요, 이쪽은 좌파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전라도에 경상도 번호판을 들고 오면 차에 기름을 안 넣어준다. 전라도 번호판을 가고 부산을 가면 차 빵꾸를 낸다. 김대중, 김영삼 시절과 지금의 상황이 뭐 하나 나아진 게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의 정치 기득권들에게 그 어떤 기대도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네가 원하는 거, 네가 바라는 거 뭐냐? 너도 결국 무슨 정치 배지를 달기 위해서 나오는 거 아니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게 목적이었다면 몹시 쉬운 길을 수십억 원의 지원을 받으면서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놈인데 과감히 그따위 더러운 기득 버리고 제가 이 낮은 곳으로 와서 여러분의 광대가 되는 걸 목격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냐? 이런 머슴의 낮은 자세야말로 천금의 빛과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다리 꼬고 앉아서 저를 그렇게 봐주십시오. 또한 이재명도 그렇게 보십시오. 그게 주인된 자세입니다. 이재명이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무릎 꿇고 절을 하게 만드시고 원희룡이가 이곳에 와서 무릎 꿇고 절을 하게 만드세요. 제가 그 기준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을 머슴 부리듯이 하십시오. 그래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제대로 된 대접을 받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비아냥과 그 비웃음을 기꺼이 선례로 제가 뚫어드리겠다는 거죠. 정치인은 비웃음 당해야 되고 손가락질 받아야 됩니다. 정치인은 대접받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사인 좀 해주고 가. 추천서. 그래서 어쩌면 대한민국에 무소속으로 백없이 출마를 성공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답니다. 선례를 내가 남겨놓겠습니다.
저에게 일주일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오늘이 첫 번째예요. 내일 또 옵니다. 모레 또 올 것이고 글빛 또 올 겁니다. 500장의 추천서 계양을 이 지역 주민 여러분들의 마음의 빗장이 풀려서 저 찍으라는 거 아닙니다. 너 한번 나가서 이 바닥에서 한번 휘저어봐라. 그 추천서, 그 자격만 정당의 당대표가 아닌 여러분 지역 주민들이 저에게 배지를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적어도 이 안에서 원희룡과 이재명이가 여러분에게 공수표를 남발하는 짓거리를 견제하겠습니다. 절대 계양을 구민 여러분들이 밑지는 장사가 아니라니까요. 저라는 놈이 원희룡을 들쑤셔서 조급하게 만들고 이재명을 들쑤셔서 조급하게 만들면 누가 이득이겠습니까? 계양을 보십시오. 저 송도사입니다. 거기에 빌딩이 온 데를 가려서 이렇게 하늘을 볼 수가 없어요. 이 동네가 어떤 동네인데 보성 읍내같이 이렇게 방치된 채로 수십 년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송영길이가 5선이 될 때까지 늘 도로를 뚫어주겠다, 뉴타운을 지어주겠다 약속을 지켰습니까? 돈을 받아 처먹고 징역을 갔죠? 그것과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도로를 뚫는 게 40년이 걸릴 일입니까? 3년이면 해결됩니다. 자, 그러면 그런 것은 누가 이뤄낼 수 있냐? 쌈딱 새끼가 이뤄내는 겁니다. 300명 중에 제일 잘 싸우는 새끼가 이 지역을 위해 돈을 제일 많이 뜯어오는 겁니다. 그게 지역구 정치인데 나 같은 새끼가 있으면 계양 구민 여러분들이 손해볼 게 일도 없다는 이야기죠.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민주당이니 국민의힘이니 극우니 좌빨이니 필요 없습니다. 저는 내가 이 위대한 여정에 계양구를 선택한 이유가 합당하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반드시 이를 성공해서 이 썩어빠진 정치판에 경종을 울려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멘. 2부 끝.